열국기 이십팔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방울 소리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아멘.
아, 여러분, 이 방울 소리는 방울이 흔들려야만이 소리 나는 겁니다. 가만히 내두면은 소리가 절대로 날 수가 없죠.
네.
방울은 흔들려야만이 소리가 나기 때문에 움직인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삼십일 절에 보니까 너는 에봇, 받침, 저, 저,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하되, 에봇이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성막에 잘 아는 대로 대제사장의 옷인데 겉옷입니다. 겉옷인데 이게 바로 가운입니다. 오늘날에 목회자가 목사의 가운을 입듯이, 또 장로의 가운을 입듯이, 경찰이 경찰의 제복을 입듯이, 군인이 군복을 입듯이 제복을 말하는데 이걸 바로 겉옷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바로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 이런 것이 바로 겉옷의 모습입니다. 이 겉옷은 우리 그리스도 크리스천에게 적용을 한다면은 그리스도인다운 행실을 할 때 그 사람의 겉옷의 모습이 아름답게 보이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다 청색으로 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청색은 바로 하늘을 상징하는 겁니다. 하늘을 상징하는 건데 그리스도인은, 성도의 모습은, 목회자의 모습은, 장로님의 모습은 격조 높은 행실을 해야 되는 겁니다. 바로 어, 겉옷이 성도다운 행실을 하는 건데 하늘 색깔을 입는다라는 것은 좀 세상 사람에게 격조가 다르게 살아야 되는 겁니다. 좀 누가 봐도 아, 저분 품이 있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답다, 이런 모습을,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모습이 바로 청색 옷을 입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격조 높은 삶을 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삼십이 절에 두 어깨 사이에 머리 들어갈 구멍을 내고 요렇게 요 위에 그 가운 입을 때 요렇게 저것이, 우리는 요즘 자크지만 자크가 아니라 구멍을 내서 요렇게 원피스 입듯이 그렇게 입는 겁니다. 내고 주위에 갑옷 깃같이 짜서, 깃을 짜서 오밀조밀하게 짜가지고 찢어지지 않게. 여러분, 우리가 옷이 있잖아요. 옷이 오래되면 기운 것이 헤어지잖아요. 헤어지지 않게 항상 새 옷처럼 헤어지지 않게, 파손되지 않게 우리의 행실이, 우리의 성도다운 행실이 깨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성도다운 행실이 깨어졌다 그러면은 파손되었다는 얘기는 쩔뚝발이 같은 모양이 됩니다. 교회 왔을 땐 신앙인처럼 보이고 밖에 나가서는 신앙이 같지 않은 모습, 이게 바로 파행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행동이 깨어졌다라는 말하는 건데 찢어지지 않도록 옷이 깨끗하게 밖에 나가서도 성도, 안에 들어와서도 성도, 항상 목회자의 모습으로, 직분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삼십삼 절에 보면 그 가장자리로 돌아가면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석류를 수놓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석류를 수놓고 금방울을 간격을 위해서 이렇게 그, 달아라 이렇게 말합니다. 청색은 금방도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답게 세상 사람도 다르게 격조 높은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 자색, 자색 실은 자색 색깔은 왕이 입는 왕을 상징하는 겁니다. 왕들이 옛날에 자색 옷을 입었어요. 부자들이 자색 옷을 입었고 왕들이 자색 옷을 입었는데 격조 높은 사람은 왕처럼 행동하는 겁니다. 왕처럼 말에 함부로 말의 무게도 좀 있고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왕다운 사람을 사, 삶을 사는 겁니다.
네.
그 다음 홍색실, 홍색실은 바로 보혈의 은혜를 상징하는 겁니다. 보혈을 상징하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은총을 입었다면 정말 우리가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십자가의 보혈의 은총을 입었다면 왕처럼 좀 격, 좀 높게 생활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석류를 수놓아라. 석류는 우리가 아, 그 성경에 보면은 서, 석류를 상징적으로 다산을 의미합니다. 그 속에 쫙 쪼개면 알이 수도 없이 많이 들었잖아요. 많은 다산을 얘기를 하는 건데 교회로 말하는 것 같으면은 성도가 일정 성도가 좀 많아야지요. 성도들이 좀 많이 있어야 되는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을 수를 놓아라 이렇게 말하는데 수 놓는 것은 그냥 평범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뜨고 뜨개질하고 짜잖아요. 짜는 것처럼 수를 오밀조밀하게 아름답게 놓는 겁니다. 석류를. 석류를 알알이 이렇게 있는 것처럼 수를 잘 놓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심령에 수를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수를 놓고 또 교회의 성도들로 하나님의 사람들 다운 사람들을 만들어서 수를 놓아주고 교회를 채워 넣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리고 그 간격을 따라 가지고 금방울을 달아라.
아멘.
이런 금방울은 내가 서두에도 말했지만은 살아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금은 가, 방울을 가만히 놔놓으면은 절대로 소리가 나지 않아요. 바람이 불어가지고 움직이든지 사람이 종을 치든지, 안 그러면 소리가 나야만이 방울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게 살아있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삼십사 절에 보면은 그 옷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한 금방울 한 석류, 한 금방울 한 석류. 요 말이 좀 중요합니다. 한 금방울, 금방울 소리 낸다 그랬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다운 하나님다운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듣는 것처럼 우리가 말씀을 선포를 해야 되고요. 살아있으면 우리가 살아있는 흉내를 내야 되잖아요. 가만히 널브러져 있으면은, 누워있으면은 종소리가 방울 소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잠자는 사람의 그, 그에게는 방울 소리가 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에봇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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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 그, 이 뭐야 겉옷은요, 하얀 옷 끝, 끝 부분에다가 이렇게 방울 하나 달고 가장자리니까 끝에다가 발끝에다가 방울 달고 수 놓고 방울 달고 수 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 들었으면 하나 들었는 만큼 내 안에 신앙의 수가 하나씩 나아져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모습이 하나씩 만들어져 가야 되는 겁니다. 내 안에 자꾸 만들어져 가야만이 한 방울 소리가 나면은 또 하나의 내 안에 열매가 맺어지고 내 안에 뭔가 신앙의 모습이 만들어져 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 한 방울, 또 금방울 하나를 소리가 나면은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대할 때마다, 말씀 대하는 대로 다 우리가 그대로 신앙인이 된다면은 너무 멋있는 사람이 될 건데, 완전한 사람이 될 건데, 한 번 들어가면 잘 몰라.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어느 날 내 안에 은혜로 다가와줘 내 가슴을 방망이로 내리치고 회개가 터지고 정말 내가 이렇게 살아야지. 이게 정말 은혜 받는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대로 살아갈 거예요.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금방울 소리가 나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대제사장이 그 당시엔 아론이잖아요. 오늘 여기도 일 절, 그 삼십일 절에 보면 아론이라 그랬는데, 아론이 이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성소에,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 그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밖에 못 들어갑니다. 거기 들어가지고 방울 소리가 길게 나지 않으면은 잠들었거나 죽었거나 위험 신호를 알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오늘 우리가 바로 만인 제사장이잖아요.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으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라면 우리가 만인 제사장 시대에 내가 하나님의 앞에 가지고 지금 기도하는 소리, 금방울 소리가 될 수 있습니다. 교회 와서 봉사하는 소리, 이게 바로 금방울 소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전도하는 소리, 이것이 바로 금방울 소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에 나와가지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모습, 이런 것들이 다 석류 짜듯이 내 방울 소리, 하나님의 말씀 들은 만큼 내 안에 알알이 뭔가가 맺혀져야 되는 겁니다. 이 수놓는다라는 말이 그 우리가 애를 써가지고 짜야 되는 겁니다. 내 스스로가 그리스도인다운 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수를 놓는 겁니다. 이런 소리가 우리 안에는 항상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말로만 왕성한 무성한 무화과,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소리만 요란한 것이 아니라 소리가 요란하고 거기 열매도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예수님이 보실 때 기쁨이 되고 예수님이 배가 고파도 드실 만한 그런 무화과 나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입만 무성한 소리만 소문만 시끄럽고 잘 아는 거는 많은데 행동이 따라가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방울 소리만 요란하게 나는 겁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열매를 얻으실 수 없지요. 그 사람에게는 신앙의 모습이 짜져 있기, 짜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신앙의 행위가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정말 내가 외치는 만큼, 내가 아는 만큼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열매가 맺어지는 겁니다. 소리만 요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열매가 주렁주렁, 한 방울 다음에는 한 열매가 나타나고 한 방울 소리 다음에는 또 열매가 나타나고 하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제사장의 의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의복은 우리 다 잘 아는 대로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러지요. 계시록 이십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게 하사, 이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은혜 받은 말씀대로 내 신앙의 열매가 하나씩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내 신앙이 그렇게 되는 것이 바로 짜지는 겁니다. 열매가 나타나는 이런 일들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론이 입고 여호와를 위하여 성소에 들어갈 때, 내가 저, 아, 조금 전에 얘기하는 것처럼 아론이 입고 제사장의 역할을 하고 하려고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제사장이 들어가지고 피를 뿌리고 기도 향을 피우고 이렇게 할 때 그의 움직임의 소리가 나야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여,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여, 정말 주의 성도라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여러분들의 움직임의 소리, 예배의 소리, 찬양의 소리, 기도의 소리, 전도하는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런 소리가 나야 되고 그 열매가 내가 애쓰는 만큼 열매가 맺어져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아론이 입고 이 옷을 입고 목회자의 가운을 입고 장로님의 가운을 입고 장로라 소리를 듣는다면, 권사의 소리를 듣는다면은, 집사라 소리를 듣는다면은, 성도라 소리를 듣는다면은 하나님의 성소에 우리가 출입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는데 들어갈 때도 그 소리가 들려야 되고요. 나올 때도 들려야 되고, 항상 우리 옷에는 하나님의 소리가 우리의 행실에서, 옷이라는 행실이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행위 속에서 방울 소리가 살아있다는 소리가 들려와야 되는 겁니다. 이 소리가 들려와야만이 하나님이 봤을 때 그 사람이 살아있다는 걸 보지, 잠자는 사람에게는 그 방울 소리가 들릴 수가 없습니다. 죽은 사람에게는 그 소리가 들릴 수 없습니다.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성소에 들어갈 때 나올 때 그 소리가 들릴 것이라. 그렇지 않으면 그는 죽, 그 소리가 나야만이 죽지 않는 건데 그 소리 안 나면은 죽은 사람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여, 주의 종들이여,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여, 살아있는 그리스도인다운 살아있는 소리를 내시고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